영어 단어를 처음 외우고 시간이 흐르면 까먹게 됩니다. 사실 거의 다 까먹는다고 봐도 됩니다. 망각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영단어를 안 까먹고 계속 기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망각한 이후가 중요합니다. 이것이 이번 영상의 핵심 내용입니다. 외운 단어를 거의 다 까먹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머리가 나쁘다고 한탄을 해야 할까요? 난 역시 공부는 아니다 하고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복습을 하면 됩니다. 다시 외우면 됩니다. 즉, 암기한 영단어를 오래 기억하기 위해서는 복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영단어 복습은 우리가 흔히 하는 공부, 진드감치 앉아서 엉덩이로 하는 공부와 그 방법이 달라야 하는데요. 자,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자, 암기를 열심히 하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나 단어를 까먹었을 때 복습하여 다시 기억에 집어넣고 오래 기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습은 처음에 단어를 외우면서 했던 공부와는 다르게 다른 시간, 다른 장소, 다른 방법, 다른 순서, 다른 감각을 총동원하여 매우 다양한 방식으로 두뇌를 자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영단어 복습은 다음의 네 가지를 갖춰야 효과가 좋습니다. 첫째, 반드시 시험이나 퀴즈 형식이어야만 합니다. 영어 단어와 의미를 모두 보면서 쭉 읽어보면 마치 다 기억이 나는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착각입니다. 진정 내가 아는 단어와 모르는 단어를 가려내려면 단어 또는 의미를 가리고 기억을 쥐어짜면서 떠올려 보아야만 합니다. 둘째, 복습은 짬짬이 시간을 활용하여 짧게 여러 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칠십 분 동안 복습하는 것보다 매일 십 분씩 일곱 번 복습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셋째, 다양한 모양과 방식으로 복습해야 합니다. 처음 단어를 외우던 방식과 동일하게 복습을 하기보다는 색다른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세요. 최대한 다양한 감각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령 처음엔 책에 있는 단어를 읽고 쓰면서 외웠다면 복습할 때는 단어를 들으면서 입으로 말해보는 겁니다. 넷째, 복습 순서와 내용은 무작위로 하세요. 공부했던 순서와 내용이 기억의 이정표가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어제 외웠던 단어만 복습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외웠던 단어 전체를 랜덤으로 섞어서 복습하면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희 영단어 책 실생활 구십 퍼센트를 감당하는 영어 단어들로 이 네 가지 복습 요소를 적용한 바람직한 복습 활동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본문인 Part2는 하루에 하나의 유닛을 초벌 암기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하나의 유닛 초벌 암기를 마치고 복습을 하는 상황입니다.
가림종이 활용. 먼저 에이포 용지 등을 적당히 잘라서 세로로 책을 가려놓으면 단어 시험처럼 그 의미를 복습할 수 있습니다. 추가 학습으로 여기서 가림종이를 조금씩 내리면 해당 단어가 들어간 어구를 예문을 통해서 좀 더 공부할 수 있고 조금 다른 각도로 단어의 의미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음원 활용. 매 유닛마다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다음과 같이 각 단어의 소리와 예문을 들을 수 있습니다.
Live. If we could live forever, it would be amazing.
글로 외운 단어를 소리로 복습하는 다양한 감각을 동원한 복습을 할 수 있습니다. 단어장 앱 활용. 단어장 앱 클래스카드를 활용하여 복습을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 책의 모든 단어를 곧바로 클래스카드에서 복습할 수 있도록 미리 제가 단어장 목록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나 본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세요. 클래스카드 앱에서는 단어 시험, 예문 공부, 음원, 무작위 순서 복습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고요. 책에서 글로 외운 단어를 스마트폰 앱으로 복습하는 다양한 감각을 동원한 복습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있으므로 화장실에서, 버스를 기다릴 때, 짬이 날 때마다 단어 복습을 자주 틈틈이 할 수 있습니다. 종이 단어 카드 활용. 이건 역시 클래스 카드의 기능 중 하나입니다. 영어 단어장 목록을 종이 단어 카드로 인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잘 오려서 모아두면 무작위로 내가 그동안 외웠던 다양한 단어들을 재미있는 방법으로 복습할 수 있습니다. 예문 반복. 책에는 매 단어마다 예문이 들어있는데요. 기존에 암기한 단어를 다른 예문에서도 만날 수 있도록 최대한 예문을 반복하였습니다. 동일한 예문을 여러 번 읽는 효과로 무의식 중에 단어 복습이 될 것입니다. 복습 시간을 고려한 일일 단어 암기 분량. 또한 책에서는 매주마다 새롭게 암기할 단어 수가 점차 줄어들도록 암기 분량을 조절하였습니다. 가령 첫 주에는 하루 사십오 개의 단어를 암기해야 하지만 여섯 번째 주에는 이십 개의 단어만 암기하면 됩니다. 암기한 단어가 누적될수록 복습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꾸준히 복습을 한다면 누구라도 영어 단어를 까먹지 않고 오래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잘 외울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영단어 복습의 네 가지 요소를 잘 알아두시면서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영단어 암기 복습 활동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영어 기본기 공부를 응원합니다.